키움증권에서 에스케이오션플랜트에 대한 목표가를 이만 팔천 원으로 신규 제시했습니다. 에스케이오션플랜트는 에스케이그룹에 인수되기 전 삼강 엠앤티 시절인 지난 이천십구 년 대만 초대형 해상풍력 발전 프로젝트에 참여해 하부 구조물 재킷 납품을 시작하며 국내 최초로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수출 성공과 함께 글로벌 해상풍력 시장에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회사가 생산하는 재킷은 높이 구십에서 백 미터에 달하는 풍력 발전기를 바다에 고정시키는 하부 구조물의 일종으로 여러 형태의 하부 구조물 중에서도 최고 칠십에서 팔십 미터의 가장 깊은 수심에 설치하는 형태입니다. 풍력 발전기 상부에 설치되는 터빈의 용량이 커질수록 하부 구조물의 크기도 동시에 커지는 특징이 있는데요. 이십일 년 에스케이오션플랜트가 계약한 대만 하이롱 프로젝트 재킷의 경우 발전기 용량이 십사 메가와트급으로 에스케이오션플랜트가 제작하는 재킷 한 기당 크기는 높이 구십삼 미터, 중량 이천이백 톤에 달하는 거대한 구조물입니다. 글로벌 신재생에너지 정책에 따른 수혜도 전망되는데요. 이십이 년 팔월 발표된 미국 아이알에이는 태양광과 해상풍력 발전을 중심으로 청정에너지 확대에 대한 대규모 지원책을 포함하고 있고, 이미 발표된 투자세액공제, 생산세제 혜택, 첨단제조 세액공제 등 각종 세제 혜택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이 삼월 안으로 발표될 예정으로, 이러한 정책 모멘텀은 글로벌 해상풍력 시장 확대와 신재생에너지 업체들의 주가 상승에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에스케이오션플랜트는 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오십만 평 규모의 부지에 부유식 하부 구조물 전용 공장을 신규 증설하고 있어 앞으로 글로벌 해상풍력 시장을 주도할 부유식 하부 구조물 시장을 선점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신공장이 정상 가동되면 이익 체력은 현재 매출액 일조 원 규모에서 매출액 삼조 원 규모로 성장이 예상되는데요. 대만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 해상풍력 재킷 선두업체로서의 입지와 각국의 정책 모멘텀에 따른 글로벌 해상풍력 시장의 구조적 성장성, 그리고 오십만 평 규모의 부유식 하부 구조물 전용 신공장 증설을 통한 중장기 성장 모멘텀 관점에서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를 제시한다는 증권사 의견입니다.